음식에 담긴 재밌는 과학 이야기 듣는 시간입니다.
푸드 톡톡 오늘도 스튜디오에 이혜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저희가 홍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잖아요. 그때 오늘 겨울철 별미 2탄을 준비하셨다고 예고했는데 그때 저는 바로 알아챘거든요.
<laughs> 네.
뒤에 사진을 보니까 더욱 확실해지는데 과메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지난주 홍어와 마찬가지로 좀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 음식이죠.
네.
네, 어때요?
네.
네.
과메기 좀 잘 드시는지 궁금하네요.
지난주에는 홍어였잖아요. 사실 홍어는 잘 못 먹는데 제가 또 과메기는 잘 먹습니다. 저희 명절마다 친척 집에 가면은 과메기를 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네.
네.
저도 굉장히 즐겨 먹어서 한창 먹을 때는 일주일에 막 두세 번씩 먹고 그랬거든요.
네, 저도 과메기를 먹고 아, 이게 왜 호불호가 갈리지라는 생각이 들
네.
네.
정도로 제 입맛에는 잘 맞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좀 과하게 드신 게 아닌가 싶은데 정말 좋아하셨나 보네요.
<laughs> 네, 좀 많이 먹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당에 과메기 개시 이런 표시가 딱 붙으면 드디어 겨울이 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네. 음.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다 보니까 이때 좀 많이 먹어두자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역시 먹깨비 이 기자답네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추운 날씨에 생선을 말려 먹었다는 게 신기해요.
<laughs> 네.
찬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건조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과메기가 쫀득하게 잘 건조가 되려면 최저 영하 10도에서 최상 영하 10도, 그러니까 일교차가 좀 크게 벌어져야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잘 말릴 수 있는 건데요.
네.
기온뿐만이 아니라 바람이 또 잘 통해야 하고 습도도 적절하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특히 습도의 경우에는 한 10%에서 40%로 유지가 돼야 곰팡이가 피지 않고 깨끗하게 과메기가 잘 마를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조건이 잘 갖춰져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날씨가 정말 좋아야겠어요.
네, 보통 과메기는 실외에서 말리는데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이제 내부에서 말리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나라의 과메기 90%가 생산되는 포항 구룡포의 경우가 이런 기온 조건이 잘 좀 충족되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북서풍이 불어와서 통풍이 잘 되고요. 그리고 또 이곳이 영상 한 4, 5도 정도로 평소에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야말로 과메기 대표 산지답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홍어 하면 흑산도인 것처럼 과메기 하면 구룡포인 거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과메기는 다른 말린 해산물과는 달리 좀 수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네, 뭔가 먹었을 때 촉촉한 느낌이 좀 있고요. 대표적인 말린 해산물 하면 오징어가 떠오르잖아요. 그것보다도 더 수분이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마른 오징어와 비교하기보다는 반건조 오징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꽁치를 기준으로 이제 한 3일 정도 말려서 과메기를 만드는데요. 그렇게 되면 적절하게 기름기가 빠져서 촉촉한 반건조 상태가 되게 됩니다. 수분 함유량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꽁치는 이제 100% 전체 중에 70% 정도가 수분인데
네.
네.
과메기는 한 40% 정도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자, 그런데 수분이 날아가면서 오히려 영양소는 증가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수분이 날아가면서 부피는 줄고 같은 양이라고 해도 같은 영양소가 조금 더 많이 농축돼 있게 되는 거죠.
네.
네.
실제로 꽁치와 과메기의 영양 성분을 비교를 했을 때 칼슘, 칼륨, 마그네슘 같은 무기질이 과메기에서 더 많이 나타났습니다. 또 과메기는 다른 건조식품과 달리 열 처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영양 성분들이 그대로 좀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과메기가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제 불포화 지방산 중에 하나인 오메가3가 굉장히 풍부해서요.
음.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어떤 성인병 예방 효과가 있고요. 또 저는 이제 애주가 분들에게 이 과메기를 좀 권하고 싶은데요.
네.
아, 왜죠?
네, 숙취 해소에 좋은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술안주로 먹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건강식이기도 하지만 술안주로도 굉장히 좋은 거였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저는 근데 과메기가 물고기 한 종류인 줄 알았는데 이게 꽁치나 청어로 만드는 거라면서요?
네. 네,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가 흔히 먹는 거는 둘 중에 뭔가요?
네, 꽁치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과메기 한 95%가 꽁치로 만든 과메기인데요.
어, 네.
사실 원조는 이제 청어로 만든 과메기예요. 그 이름에서도 내가 원조다, 청어가 원조다라는 걸 알 수
음.
어,
있거든요.
아, 과메기란 이름에 청어를 사용했다는 뜻이 담겨 있다고요? 저는 이름만 들어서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과메기는 이제 청어를 나란히 놓고 꼬챙이 같은 것으로 눈을 꿰어서 나란히 말린다라는 뜻의 관목청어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네.
이 관목청어가 이제 포항지방의 사투리로 관매기라고 불리다가 니은이
네.
아,
아.
탈락되면서 과메기로 이제 지금까지 불리게 된 거죠.
오, 아유, 그렇군요.
어.
그러면 처음에는 청어를 말려 먹었다 그랬는데 왜 꽁치를 많이 먹게 된 거예요?
네, 이제 청어가 잘 잡히지 않게 되면서 꽁치로 대체가 된 건데요.
네,
네.
찬물을 좋아하는 생선, 그러니까 이 한류성 어종인 청어는 1980년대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잘 잡히는 흔한 생선이었어요.
네,
음.
오죽했으면 값싸고 영양도 좋고 맛도 좋다 해서 이 가난한 선비를 살찌는 생선,
음,
음.
비유어라고 불리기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수온 변화로 인해서 1980년대 갑자기 이제 어획량이 급감하면서 그 자리를 이제 꽁치로 대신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요즘에 청어의 어획량이 좀 다시 회복이 되면서 청어로 만든 과메기도 시중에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맛을 놓고 본다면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있을까요?
글쎄요, 청어는 조금 감칠맛이 난다라고 하고 꽁치가
네,
네.
부드럽다라고들 표현을 하는데요. 저는 둘 다 먹어봤는데 청어로 만든 과메기가 조금 더 맛이 좀 생선의 맛이 좀 강하게 느껴진다고
아, 그래요?
어,
할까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근데 말리는 기간을 놓고 봤을 때는 꽁치는 한 3일 정도 건조를 하는데 청어가 이제 꽁치보다 조금 더 몸집이 크다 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 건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음,
음.
어민들 입장에서는 이 한창 팔아야 될 수요가 몰릴 시기에는 빨리빨리 말려서 팔아야 되니까
그쵸. 네.
네,
그래서 뭐 꽁치를 조금 더 선호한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어.
음.
그렇군요. 저희 집은 그동안 뭘 먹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laughs> 네.
근데 사진에도 나왔지만 이게 이제 다 해놓은 상태면은 구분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둘 다 등푸른 생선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맛이나 영양 면에서도 참 비슷한 점이 많네요. 꽁치나 청어로 만든 이 과메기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다면서요? 빨리 소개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그 전에 두 앵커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오 앵커가 아까 과메기를 굉장히 즐겨 먹는다고
네.
네.
했는데 평소 과메기 드실 때 어떻게 드셨죠?
보면은 이제 김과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일단 김을 손에 올려놓고 과메기를 올리고 미역이나 이제 쪽파 이런 거 올려놓고, 근데 고추도 많이 넣으셨는데 저는 고추는 매워서 못 먹거든요.
네. 네.
네.
거기다 마늘 넣고 초장 찍어서 마무리. 아, 정말 맛있습니다.
아주 알차게
제대로 드시네요.
네.
싸드시는데요.
아, 먹고 싶네요.
맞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마늘 아까 함께 드신다고 했는데 과메기 드실 때 마늘과 꼭 함께 드실 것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어.
과메기가 비타민 B1을 파괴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마늘이 이제 이게 비타민 B1을 좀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함께 드시면 좋고, 또 비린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마늘과 함께 먹었을 때 또 비린맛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네.
마늘 꼭 추천하고요. 지금 화면에서도 좀 쌈 싸 먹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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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맞아요. 저런 느낌이에요.
맛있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군침이 도네요.
<laughs> 마늘도 좋고 또 이제 해조류, 그러니까 김이나 미역과 같은 해조류와 함께 드실 것을 또 권하고 싶은데요.
<laughs>
이 김이나 미역이 과메기에 들어있는 중성 지질의 흡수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궁합이 잘 맞는 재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바로 음식 궁합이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잠시 인터뷰 보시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과메기는 겨울철에 먹어야 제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첫눈 내리고부터 구정 전까지 잡수시는 게 좋습니다. 과메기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정말 과메기 먹고 건강해지고 싶은 <laughs> 생각이 드는 인터뷰였습니다.
네.
얼마 전에 첫눈이 내리면서 아마 좀 제철인 것 같은데요. 끝으로 이 기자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과메기 관해서 오늘 쭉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제 얼마 전에 포항에서 지진이 있었죠.
네.
네, 그렇죠.
사실 포항 상인들은 지금이 대목이라서 많은 분들이 좀 찾아주셔야 되는데 지진 여파로 좀 발길이 많이 끊겼다고 하더라고요. 과메기의 장점 여러 가지 좀 말씀드렸는데 올겨울에는 특히나 과메기를 먹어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죠. 예, 맛과 건강 그리고 지역경제 살리기까지 모쪼록 많은 분들이 올겨울에는 좀 과메기의 맛에 좀 푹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오늘 주제를 보고 역시 당연히 포항이 먼저 떠올랐는데 그렇다 보니까 지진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네, 실제로 어떤 이제 보도를 보니까 그 지역에 이제 과메기 매출이 절반가량 떨어졌다
어.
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하루빨리 이제 지역 경제 그리고 또 피해를 본 분들까지 이전의 모습을 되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 특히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